여기가 휴양지인 만큼 바닷가도 엄청 많은데 스노클링 할 포인트가 엄청 많다고 해요. 근데 이제 또 뚜벅이로 다닐 수는 없으니까 여기가 또 이제 그 스쿠터 그게 잘 돼 있거든요. 전동차. 스쿠터는 제가 면허가 없어서 안 되고 전기 스쿠터라 해야 되나? 좀 그런 거 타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날씨도 좋고 하니까 좀 바닷가 돌아다니면서 오늘 하루 종일 수영할 생각입니다.
来，来搞。结果他给我说女生，
<laughs> 女生？
他打电话给我说女生要骑，
是这个吗？
对，
어, 좀 낡았는데. 오.
我带你去挑，
아, 오케이. 오케이.
之后再开店，好这样。
오케이.
啊，先关店，关店，再下车，OK。
关店。오케이. 明白明白。
你会骑要骑哪一部？
我要骑这个，
这部还是这个？
这个也可以吗？
可以，可以，可以，可以。
都是一样的价格还是？
对对对，都一样价格。
오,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我觉得这个比较好。
这个比较好哈。
对。
黑妹，
Helmet, OK。
嘿嘿，黑妹。
<laughs> 这个吧，这个可爱。然后一天多少钱？租一天
哦，一天六百块，
五百可以吗？五百？
没办法，嘿，没办法。
没办法。哎，
哎，需要租车吗？摩托车、电动车，有需要吗？嗯。
오케이. 아니 이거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아니 이거 브레이크도 잘 안 되고, 아이 참 씨. 상태가 좀 좋진 않은데 근데 그냥 한번 가야지 뭐 어떡해. 일단은 바로 해수욕장으로 갑니다. 노래가 나와. 야, 비밀의 스팟으로 왔습니다. 비밀의 스팟이라기엔 좀 사람들 많이 알고 있긴 한데, 야, 입구부터가 뭔가 심상치 않잖아. 우와, 여기 맞나? 야, 在哪儿可以游泳呢？
哎，游泳啊，里面啊，
不是这儿，
都可以的，这边也是可以游，那边也是可以游的，就可以去去里面，那里面有东西就进去里面秘境里面那边玩，啊，从沙滩这这条路进去。
往往这边走，这这条路， 이 길로 가라고? 뭐 길이 여기, 우와 씨, 여기 뭐 정글인디? 어, 여기구나.
와, 이야, 그 사람 생각보다 많네. 와, 개 뜨거워. 와, 오늘 진짜 더운데? 아, 이제 수영 다 하고 어제 그 형님 있잖아요. 저기 데려다 주신 그분. 그분 지인이 근처에서 또 뭐 밥집이랑 카페 하신다고 해가지고 글로 가래요. 글로 가면은 뭐 자기가 말해놨다고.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밥을 먹을까 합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 그 아저씨가 소개해준 데가. 야, 이거는 이렇게 야, 분위기 좋네. 와우. 아, 여기 완전 진짜 그 휴양지 감성 지대로다. 일단은 메뉴를 봅시다. 일단 뭐 대부분 다 한 평균 삼백 달러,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이런 view에 뭔가 나름 이렇게 고급져 보이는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참 싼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여기 확실히 확실히 고급적이다. 물 이런 데 주냐. 저 처음에 이거 주길래 나 술 안 시켰는데 뭐지? 근데 물이었어. 약간 지금 나 느낌이 엄청 부자가 휴양지 놀러 와가지고 혼자서 약간 이제 사업 이런 거 다 그냥 때려치고 일단 뭔가 힐링하러 온 지금 그런 컨셉입니다. 저 지금 뭔가 지금 그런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 어... 이거 시킨 거죠. 송이버섯이랑 그 트러플 파스타인데 확실히 트러플 냄새가 좋네. 어, 한 이만 원 썼네. 야, 야, 여기가 그 소개해준 곳인데 그 아저씨가 야, 여기 완전 핫플인데? 어, 어 여기다 여기. 嗯，是那个戴先生给我介绍了这个咖啡厅。戴先生，不是老板吗？
戴先生，老板已经不是。
我我说就是，是稍微等一下。这这位先生不认识吗？
嗯，因为老板不在，所以我可能老板认识，但我不认识。
哈哈哈哈啊，今天啊，今天老板不在吗？
对，老板今天不在。对，不要。
啊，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사장님이 안 계시냐? 그분 보려고 온 건데. 아, 이건 좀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이, 그래도 이 풍경이 끝내줘가지고 이 풍경으로 대리 만족하겠습니다. 어, 여기, 여기 비키니 누나들 짱 많아. 후딱 먹고 비키니를 찾아서 가보자. 아, 이럴 때 선글라스 챙겨왔었어야 됐는데, 씨. 아니, 눈이 부시니까. 뭐 비키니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눈이 부시니까. 어떻게 이거라도 될라나? 눈알 보이나? 지금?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우, 비키니고 뭐고 씨, 뜨거워서 못 있겠다 여기. 와, 뜨거워, 너무 뜨거워. 어. 너무 뜨거워요 진짜로. 와, 눈도 못 뜨겠어. 아니, 밖에가 너무 더워서 일단 숙소 돌아와서 다시 좀 쉬고 있는데 다시 또 수영하러 갈까 합니다 지금. 여기 할 게 수영밖에 없어요, 수영밖에. 이제 그 아까 거기 말고 다른 또 수영 스파 찾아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람 더 많네. 여기서는 뭐 이제 저런 거 뭐라 하지? 카약? 뭐라 해? 어쨌든 뭔가 활동이 굉장히 많네요. 난 좀 더 저 깊숙이까지 가야겠다. 저 깊숙이까지. 아, 가보자. 어, 사람 너무 많은데? 와, 여기 파도. 여긴 파도 진짜 겁나 세다. 저 혼자 거의 효리 형을 찍는 중. 우와! 우와!
一号箱是在，一号箱是在，在你的车还是？哎，一个人来玩啊？
对，我一个人来台湾玩。
哎，你怎么会讲中文？
我在北京上学。
哦，在北京上学啊？哇，干，超酷的！
오!
在车上。
이야, 이거 하나에 사만 대만 달러랍니다. 사만 대만 달러. 몇백만 원 하네. 와. 빠이빠이. <laughs> 와, 씨, 야시장이다. 와매. 아, 여기 또, 여기가 또 숙소 바로 앞인데 이렇게 또 야시장을 여네요. 아, 씨. 좋은데? 약간의 정비를 마치고 이제 바로 야시장 나왔습니다. 여기도 바로 숙소 앞이어가지고. 근데 사람 진짜 많네. 대만이 이런 야시장 문화가 진짜 좋아. 일단은 뭐부터 먹을까? 와, 이거 뭐냐?
要一只吗？
这是什么？
啊？
这是什么？
章鱼脚。
来来一个吧。来一个。어, 이렇게 어린애들이 장사를 하네.
你要椒盐还是辣味？
微辣。
好，微辣。
일단 저 오징어 하는데 십 분 걸린다고 해서 좀 다른 데도 좀 둘러보다가 다시 또 가겠습니다. 어, 뭐야. 양이다. 어, 이거는 날치알 같은데? 날치알 소세지? 뭔가 안에 알 같은 게 막 많이 박혀있다. 야, 뭐야, 이거, 제가, 飞鱼. 오.
烧烫而已，哎，很烫哦，谢谢。
오케이. 谢谢。야, 이게 날치알 소세지요. 듣도 보도 못했다잉. 맛있다, 맛있어. 야, 야, 이거 따야 돼. 아, 아까 그 대왕문어가 다 잘렸어. 아, 그대로 그냥 우걱우걱 뜯어먹고 싶었는데. 일단 하나 맛을 보자면, 아, 이거 쫄깃쫄깃한 거 보소. 아, 와, 와! 개맛있다. 와, 근데 여기 별게 다 있다. 이야, 국뽕. 떡볶이 파네. 어묵이랑. 이거 보니까 이거 대만에 이거 고구마볼? 한국은 치즈볼 많이 팔잖아요. 여기 고구마볼 많이 팔더라고요. 要一份小的。谢谢。谢谢。 생긴 건 뭐 그냥 뭐 그냥 튀김. 어. 어. 어, 뭐야? 와. 제주다, 제주. 아, 너무 무거워. 음. 이거 고구마 볼도 맛있는데?
음. 그냥 이거 딱 고구마볼 맛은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 그 고구마 튀김 맛. 네, 딱 그냥 말 그대로 고구마 튀김 맛이네요. 근데 나 이렇게, 아, 나 많이 탔네? 많이 탔어. 어, 면도도 안 했네. 이야, 여긴 뭐 남한 바베큐가 있네. 남한 바베큐. 확실히 한국이 많이 좋아졌다.
你好，我是有牛肉、猪肉、鸡肉，猪肉会有点辣，牛鸡不会辣的。
야, 오,
然后看要碗装的还是要面包夹的，或用紫菜卷三种。
오, 이건 또 뭐냐? 아니 무슨 이거 야시장 걸어도 걸어도 끝이 안 나. 어? 어디서 초두부의 냄새가? 아, 역시 실망시키지 않네요, 초두부는. 아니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많아, 먹을 수 있는 게. 이거는 뭐지? 아까부터 많이 보이던데 이 과일. 这个水果叫什么？
芭乐，瓜法，芭乐，不是吃，直接切吃三粉，哎，好啊，小份的。
麻乐，麻乐，可以喝吗？啊，要吃，要一个小份，要一个小份。对。
你是韩国人，감사합니다。
对，我是韩国人。哈哈哈哈。
试看看，
好的，
谢谢，旅途愉快哦。
谢谢，谢谢。
韩国客人来问，你们好像没有这个，对对对对，这个是台湾人目前最厉害的，种这个最厉害，试看看。
我们对，在韩国没有这个。哦，
哎，你要什么的，小姐姐？好啊，OK 吗？没吃过的味道哈，好。
对对，약간 배맛 나요, 배맛. 요. 오, 잘 쏘는데?
十颗，十颗，然后看你打几颗，来，保险帮你打开，OK，开始。
아,
这个，你的脸不要太近，它会往后。还有一颗，OK，满打十个全中，很准。来，娃娃这边选一个东西，
재밌는 음식.
对，十颗全中。
오케이. 에, 뭐랄까. 이거?
送送你这个。 <laughs> 我是我是韩国人，别忘记。 <laughs> 拜拜。 어제 그 카페 왔는데 아직 문 안 열었네. 문을 안 열었네요. 한번 뵈고 가려고 왔는데. 你好，你好，这旁边的咖啡店几点开门？
最旁边吗？
对，最最后面那个。
我不知道他几点开呢，有可能他今天休息，也有可能晚点才会开。
啊，是吗？
嗯，
好的，谢谢。
对。
이거 한번 얼굴 한번 뵈기 힘드네, 진짜로. 지금 여기 한 삼십일 도인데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팔 탄 거 봐. 아니, 원래도 좀 꺼먹긴 했는데 좀 더 탔어요. 여기서 좀 기다려 보려 했는데 너무 더워서 안 되겠네요. 저 이제 또 다음으로 이제 또 타이동으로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 사장님은 못 빼고 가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진짜로 계획치 않은 컨딩이었는데 완전 휴양지에다가 완전 느낌 좋네요. 여기 바다도 좋고 다 좋아가지고 굉장히 만족. 그러면 다음 영상 타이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어, 저거 듣다가 이세카이로 갈 뻔했다. 아, 위험해 위험해.